이 악마가 지가 대단한 인간이라고 자기를 속이지만 현실 포지션은 가족에게 수치스럽고 숨겨야 되는 시궁창 하수구 같은 존재였을 거야. 전부인이나 아들 사회생활에 이놈이 플러스 될 게 있냐고. 마이너스 요소일 뿐이지. 아들 결혼, 상견례 등에 다 걸림돌만 되는 부끄러운 인간이었을 거란 말이지. 해달라는 거 해줄 테니까 제발 미친 짓만 하지 마라. 그런 존재였을 거예요. 냄새나고 더럽고 가리고 싶은데 가려두기만 하면 더 썩어 들어가면서 주위에 꾸정물을 뱉어내니까 계속 상대는 해줘야 되는 존재. 묻어두면 가스 차서 역류에 폭발해버리는 골칫거리. 끝없이 자원을 뺏어가는 블랙홀. 스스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기생충. 이게 이놈이야. 성범죄 저질렀어. 그리고 이혼했고, 그래놓고 아들이 이혼을 아빠 탓이라고 했다. 이딴 개소리를 한다고. 이혼 후에도 전안에 아들에게 계속 손 벌리고 살았어. 지원받아 사업한다고 계속 말아먹고 또 돈 달라고 하고. 전부인은 망해도 탓하지도 않았대. 아마 이놈 성격 아니까. 긁고부스럼 안 만들려고 부처처럼 살았겠죠? 근데 그걸 고맙다고 생각하긴커녕 더 해줘야 된다고만 생각해. 그만한다고 하니까 바로 아들 가족 몰살 계획 세운 놈이에요, 이놈이.